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좋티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일월 이십이일 월요일이고요. 어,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 절에서 십구 절 상반절까지 내용이네요. 오늘은 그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기도하고 있던 사울에게 찾아가서 이제 하나님께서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다. 그래서 지금 사울이 눈이 보이지 않는 상황인데, 어, 사울에게 안수해 줌으로 그 눈에, 어, 그 눈을 막고 있던 비늘 같은 것이 떨어지고 사울이 이제 회복되고 또 침례를 받고 하는 내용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서 성령님은, 어, 기도하고 있는 사람에게, 기도하며 구하는 자에게 가야 할 곳을 분명히, 가야 할 방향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분명히 제시하는 성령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 십일 절에 보면 주님께서 일어나 곧은 길이라 부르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사울이라는 다소 사람을 찾아라. 그는 지금 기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사울이 기도하고 있을 때 사울에게 필요한 사람을 보내셨듯이, 어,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환상 가운데 주님이 지시하시는 방향을 정확하게 받게 되는 것을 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나니아가 자기에게 와서 막 보이지 않는 눈을 보여주게 할 것도 사울은 환상 가운데 이미 보았습니다. 이미 보았죠. 그런데 오늘 아나니아가 이 명령을 들었을 때, 사울이라는 사람에게 가라는 명령을 들었을 때 되게 의아했어요. 그러면서 십삼 절부터 주님, 사울이라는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성도들을 얼마나 해를 끼쳤는지 내가 들었습니다. 음, 마구잡이로 사람들을 잡아들인다고 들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말씀하거든요. 어, 그러면서 저는, 아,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마음에 드는 의문을 얼마든지 말씀드릴 수 있구나라는 것을 말씀 가운데 깨달았어요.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또 이 얘기가 실제로 안 와닿는 분들이 여러 분 있거든요. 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어떻게 신이신 하나님께 내 마음의 어려움이나 아픔을 말할 수 있지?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되게 두렵거든요. 무섭거든요. 그렇게 못해요. 그런데 오늘 주님은 우리 마음의 의문과 고민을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설명해 주세요. 십오 절부터 어, 이 사울이란 사람은 내가 이방 사람들과 임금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을 앞에 내 이름을 자랑할 사람으로 내가 선택했다. 음, 그러니까 네가 가서 이걸 말해줘라. 이렇게 얘기하신다는 거죠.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울이란 사람을 볼 때 정말 나쁜 사람, 정말 쓸 수 없는 사람이라고 여기지만 하나님은 사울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꿈이 있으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아나니아란 제자의 모습 가운데 가장 은혜가 되는 것은 십칠 절이에요. 십칠 절에 아나니아가 이제 떠나서 그 집에 들어가서 사울에게 손을 얹고 안수기도 해주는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형제 사울이여. 어, 사도들, 제자들에게 있어서 형제란 말은요, 어, 너를 위해 내가 목숨도 내어줄 수 있다. 이런 사랑의 표현, 이런 엄청난 헌신의 표현이거든요. 근데 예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던 그 사울에게, 오늘 처음 본 그 사울에게 형제 사울이여 라고 말하는 이유가 뭐예요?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는 내가 택한 그릇이고 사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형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나니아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이고 바로 형제님 하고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좀 섬기기 힘든 일, 어, 좀 사랑하기 힘든 일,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그 사람을, 그 일을 감당해 주기를 원하시는 것들이 있거든요. 나에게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것들이 있거든요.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때 남의 일 하듯이 막 짜증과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에게 하듯이 주님이 선택하신 천국에서 만날 그 사람, 우리는 계속 만날 거니까 천국에서 그 사람에게 하듯이 사랑으로 또 감당하는 저와 우리 모든 젊은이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또 특별히 청소년 수련회 들어가신 우리 분들, 청소년 수련회 들어가서도 여러분 말씀 묵상하는 거 놓치지 마시고 청소년들에게 또 선한 영향력 끼치고 어, 정말 그 상황 가운데 여러분 옆에 있는 친구들, 뭐 같이 들어간 사람들 뭐 하하호호 좋을 수 있지만 정말 주님께 좀 집중하고 그 수련회 가운데 이박 삼일의 수련회에 정말 예수님께 집중하는 시간 이렇게 가지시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